안녕하세요. The행복부동산 김부장입니다. 전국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하여 고객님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위생관리 철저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부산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신축 수익형 오피스텔 건물입니다. 현 건물은 급매로 나온 건물이며 시세보다 현저히 낮은 매매가로 책정이 되어 있으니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 건물은 원룸 칠십 개 호실과 주인 세대까지 마련되어 있으므로 거주하시며 관리하셔도 되는 메리트가 있는 건물입니다. 수익률 또한 십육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자랑하며 칠 미터 소방도로에 접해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지하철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타워식 주차로 총 서른다섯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므로 입주민들이 주차 부족으로 인한 민원 제기는 없을 것입니다. 현 건물은 팔십오 퍼센트의 취득세가 감면되므로 십오 퍼센트의 취득세만 납부하시면 되는 매물이기에 세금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수 있는 물건입니다. 정면 오른쪽 편에는 칠십이 개의 우편함이 깔끔하게 자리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반대쪽은 분리수거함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스무 개의 택배를 보관할 수 있는 무인 택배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하구 하단동은 현재 사상구 하단을 잇는 지하철 오 호선이 개통 중이므로 일 호선과 오 호선이 만나는 더블 역세권 지역입니다. 오 호선이 완공되면 추후 유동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임대수요는 최소 일곱 배 이상이 늘어날 전망이며 그 효과로 인하여 추후 지가로 인한 시세 차익은 당연히 따라오는 옵션이겠죠. 그럼 잠시 상세 물건 설명드리고 안내를 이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구십구 점 팔 평, 연면적 오백오십 평, 사용 승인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이루어졌습니다. 룸 구성은 원룸 칠십 개 호실과 주인세대 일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매매가격 오십이억 오천만 원, 삼 점 삼 퍼센트 금리대출 이십일억, 세대 보증금 총액 이십이억 이천만 원을 계산하면 실투자 금액은 구억 삼천만 원입니다. 월 순수익은 총월세 천팔백이십만 원에서 이십일억에 대한 삼 점 삼 퍼센트 금리대출 오백칠십칠만 오천 원을 빼면 순수한 수익은 천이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십육 점 공삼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익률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럼 안내를 이어드려 보겠습니다. 입구 보안장치가 보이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서면 바로 승강기가 위치해 있으며 왼쪽 편에는 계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쪽은 지하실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지하실은 통신실과 씨씨티비 모니터가 위치해 있는데요. 따로 내려가 보지는 않겠습니다. 현 건물은 현재 만실 상태이며 입주 예정 세대가 있으므로 해당 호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재 만실 상태입니다. 현관 도어락이 보이고 있으며 세대 차임벨도 보이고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서면 바로 중문이 위치해 있습니다. 중문으로 인하여 난방 효과에도 좋을 것이며 외부 소음도 감소가 되겠죠.
창 쪽으로 들어오는 채광이 좋아 내부가 상당히 밝은 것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상부에 에어컨 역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분리형 구조로 답답하지 않은 투명 유리로 개방감을 높였으며 안쪽으로는 싱크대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부에는 일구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으며 하부에는 세탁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룸 한켠 쪽에는 냉장고 또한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전자레인지는 주방 쪽으로 옮겨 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화장실 부분이고요. 일 인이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으며 도기들 또한 깔끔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방 쪽 환기창이 있어 환기에 용이하며 곰팡이로 인한 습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룸 내부가 전체적으로 반듯하고 채광이 좋으며 위치가 좋아서 세입자들이 선호도가 높은 건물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로 인해 그만큼 공실률이 없겠죠. 그럼 옥상 쪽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옥상입니다. 현재 사하구는 서부산의료원 개발 사업이 확정 단계로 진행됨에 따라 이로 인한 임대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지하철 오 호선은 이천이십이 년 완공이며 그 후 명지 신도시를 지나 녹산까지 이어지므로 그에 따른 해당 지역의 호재가 바로 하단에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또한 현재 서부산 균형 발전의 현안 사업이 사상구와 사하구로 혜택이 몰리면서 수도권 지역의 투자자들도 서부산 투자 방향 쪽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을 생각하시면 분명 투자해야 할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투자 대비 높은 수익과 공실률 없는 최적의 위치, 현재 개발 호재까지 삼 타 일 박이 맞아떨어지는 정말 좋은 물건이며 시세 대비 낮은 매매가로 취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언제나 정직하고 정확한 중개를 하려 많은 노력과 물건 분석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믿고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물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